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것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예, 오늘은 약간 좀 어려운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어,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을 잘 하시지 않으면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강론이 길어져서 점심을 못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중국을 선교했던 어, 사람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 마테오 리치라고 하는 신부님이 계시죠? 네, 그 마테오 리치 잘 아시죠? 네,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잘 결국엔 몰랐던 거죠. 이태리 사람인데 어, 마테오 리치는 중국을, 이태리 사람이 중국 가서 이태리 말로 선교가 돼야 안 돼요? 이태리 말을 모르죠, 그 사람들이. 그래서 중국에 가서 먼저 했던 거는 중국말을 배우고 중국 옷을 입고 중국 사람들이 하는 습관을 배우고 또 친해지기 위해서 그 서양에서 뭐 과학 문명, 뭐 아무튼 뭐 시계나 뭐 해시계나 뭐 이런 것들 해시계? 아무튼 뭐 그런 과학 문명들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친해지고 또 중국 말도 글도 중국 사람들보다 잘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중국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이제 받아들일 만하다. 이제 친구로 어, 조금 피부 색깔은 다르지만 이제 받아들이려고 할 때 이제 교리를 가르쳐야 될 거 아니에요. 교리 가르치기 위해서 뭐부터 시작해요? 우리 교리 처음 배울 때 뭐부터 배웠어요? 뭐 삼위일체 배우고 뭐 성사론 배우고 교회론 배우고 마리아론 배우고 기초신학 이런 거 다 배웠잖아요. 그쵸? 우리 교리할 때. 그 사-, 중국 사람들한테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려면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그 마테오 리치가 천주실의라고 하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공부도 하고 지복류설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쓰고 해가면서 이제 천주교를 받아들이게 되는, 아무튼 마테오 리치가 쓴 천주실의라는 책이 중국에서도 굉장히 베스트셀러로 잘 팔렸습니다. 이 천주실의는 뭐 어떻게 시작하면, 시작하냐면 천주는, 하느님은 곧 상제이시다. 이 상제라는 거는 어, 그때 뭐 중국에는 유교도 있고 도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근데 보니까 도교와 불교에서 말하는 불교는 이제 공이라고 하죠. 그렇죠? 공으로 돌아간다. 도교는 모든 거는 무다. 아무것도 없는 것. 그렇게 얘기를, 이거는 좀 하느님이랑 안 맞는 것 같은데, 유교에 보니까 상제라는 것이 있는데 그 유교에서의 상제는 하늘을 뜻하기도 하고 어떤, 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초월자를 뜻하기도 하고, 뭐 리 있잖아요. 리, 도리 할 때 도리, 뭐 이치 할 때 그 리, 이치, 그, 그거를 또 의미하기도 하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하느님과 그래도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유교에서 믿어오던 상제라는 게 하느님은 아니죠. 그게 하느님이었으면 더 이상 전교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느님은 아니지만 마테오 리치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요. 어, 그래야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유교라는 배를 타고 왔으면 이제는 그 배 옆에다가 하느님이라는 배를 바짝 갖다 댄 거예요. 붙게. 그래야 옮겨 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유교에서 천주교로. 근데 뭐 갑자기 뭐 안 믿는 사람한테, 어, 안 믿는 사람한테 지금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가정 방문을 하셔서 어, 우리 천주교를 믿으십시오. 우리 천주교 교리는 뭐 이렇고 하면, 어, 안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 문 앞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깜짝 놀라겠죠? 베네딕토 십육 세가 누구예요?
교황님이 우리 집을 방문할 리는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래서 이제 아주 먼 곳에서 시작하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누가 그 사람들한테 가줘야 돼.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하느님을 우리에게 나타나면 나는 하느님을 믿겠다. 어이, 하느님이 나타나면 난 믿겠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하느님 나타나면 우리 죽어요. 어, 그게 잘 이해를 못 하시죠. 여러분들 이 자동차 몰고 가다 보면은 동물들이 치여 죽잖아요. 고양이 같은 애들. 걔네들이 고양이 엄청 빠른데도 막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불빛을 딱 보면은 어떻게 해요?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예, 그러다 죽는 거죠. 이 불빛이 갑자기 환해지면은 우리 다 깜빵에 갔다 오지는 않았잖아요. 그렇죠? 깜빵에 갔다 오지는 않아도 이렇게 막 그, 그 깜깜한 데 있다가 갑자기 나오면은 눈 부셔요, 안 부셔요? 예, 하느님은 빛 자체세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빛이 아니에요. 그래서 구약에 하느님을 보고서 살아남는 사람은 없다 이거예요. 하느님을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게 하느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지만 우리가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어떤 주교님이 맨날 밤마다 밤새 주님, 주님, 저에게 응답하소서, 주님, 밤마다 맨날 이렇게 기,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느님이 응답을 하셨어요. 그래, 왜? 그랬는데 그 응답에 까무러쳤다는 어, 그런 내용, 그게 진짜로 있었던 내용은 아니겠죠. 아무튼 진짜로 나타나면 황당하다니까요, 우리가. 그래서 하느님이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이 빛 자체에다가 어떻게 한 거예요? 옷을 입힌 거예요. 그 타볼산에서 그 빛이 조금 드러나죠, 그렇죠? 그럼 그 타볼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이 빛으로 조금 자기 안에 있는 빛을 조금 하느님의 빛을 보여줘요. 그랬더니 베드로하고 요한하고 야고보가 너무 두려워가지고 고개도 못 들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이랑 친하게 잘 지내오다가 하느님이라는 걸 조금만 보여줘도 사람들은 감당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랑 너무 멀리 떨어진 거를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아, 내가 중국 사람들도 아, 지금까지 믿어온 게 상제, 이게 하느님이랑 이 상제였었는데 이게 하느님이 또 하늘에 계시고 또 홀로 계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고 쉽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넘어와서 근데 하느님은 세 분이시더라. 근데 인간이 죄를 지어가지고 또 하느님이 당신 아들을 내려보내고 이렇게 가면 쉬운데 그냥 그거 딱 끊고 니네들이 믿어온 거는 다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부터 하느님은 한 분뿐이시고 삼위일체시고 음? 그 상선벌악이고 뭐 강생구속이고 뭐 이딴 얘기 해봐야 그 사람들한테 남의 얘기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항상 어, 이 중간에 중재자가 필요한 거죠. 부담스럽지 않게. 그래서 사무엘도 오늘 제일 독서에 사무엘이 누가 불러요? 사무엘을.
어, 하느님이 야 사무엘아 나 하느님이다 대화 좀 하자 그러면 사무엘이 까무러쳐요. 이 감당을 못해요. 그냥 사무엘아 사무엘아만 부르는 거예요. 그럼 사무엘이 누가 불렀다고 생각해요? 엘리. 어이, 그래도 식사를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이 대답을 잘 해주시네요. 엘리라고 하는 스승이 이제 엘리도 사실은 몇 년 동안 하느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느님이 부르는 줄 모르는 거예요. 난 안 불렀다. 가서 자라. 그랬더니 두 번째 또 와요. 그래서 부르셨습니까? 나는 안 불렀다. 그래도 세 번째 와요. 그래서 나 세 번 동안 안 불렀는데 두 개 중에 하나죠. 이제 야단치거나 또 미쳤냐? 아니면 그때서야 이제 엘리가 깨달은 거죠. 아, 하느님이 이 사무엘을 꼬마애를 부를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네가 부른 내가 지금 지금 내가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니까. 아무튼 사무엘은 하느님이 부른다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먼 거예요. 그래서 그 중재를 누가 하는 거예요? 엘리가 하는 거예요. 엘리가 이제 해주니까 그러면 다음에 또 부르면 예 주님 제가 듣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라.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때부터 하느님과 사무엘이 이제 대화가 시작되는 거죠. 무슨 대화했는지는 오늘, 오늘 여기 제 일독서에 안 나오는데 성경에 읽어보면 나와요. 무슨 얘기했는지. 무슨 얘기했는지 알아요? 엘리가 집안이, <laughs> 집안에 대해서 얘기해요. 망한다 나중에. 아무튼 뭐 그런 대화가 시작되는 거죠. 오늘 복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복음도 처음에 오늘 복음에 두 명의 제자가 나옵니다. 누구누구예요? 안드레아하고 안드레아하고 또 한 제자죠. 이름은 안 나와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요한은 당신 요한 지금 오늘이 요한복음인데 자기를 절대 드러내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이 사람을 요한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이고 너무 자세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그때의 사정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요한밖에 없는 거죠. 아무튼 요한하고 안드레아 둘이 있었는데 그 둘이 처음에는 누구의 제자였어요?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어요. 지금 요한은 복음사가 요한이고 이 세례자 요한의 제자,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이들의 뭐가 된 거예요? 중재자가 된 거예요. 세례자 요한이 자 저기 봐라. 지나가는데도 몰라요 예수님이. 근데 세례자 요한이 저기 하느님의 어린 양이 지나가신다. 그랬더니 이 둘은 잽싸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배를 갈아타는 거죠. 그래서 배를 갈아타서 예수님께 가는 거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이렇게 메시아로 인정을 안 합니다. 지금까지는 이 요한을 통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이만큼 이렇게 놀라왔지만 이 수준도 사실은 이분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인정할 수 있는 그쪽 수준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들이 하룻밤을 예수님과 묵고 난 후에 어떻게 돼요? 이 안드레아는 집에 가서 자기 형인 누구한테? 예, 시몬한테 어, 우리는 누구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이 처음에 예수님을 봤을 때는 랍비, 랍비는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근데 하룻밤 묵고 났더니 우리도 성당에 안 나오면 신앙이 안 증가해요. 주일 미사만 나오면 그냥, 그냥 그 수준이에요. 그러나 성당에서 오래 머무르면, 예수님과 오래 머무르면 믿음이 증가하는 거예요. 이제 선생님에서 뭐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메시아가 된 거죠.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어. 메시아는 번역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네? 네, 그렇죠. 메시아는 이제 아람어로, 히브리어로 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기름. 우리가 세례 받을 때, 견진 받을 때 이마에다가 이렇게 신부님이 기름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렇죠? 기름 발라가지고 뭐 이렇게 튀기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튀겨 먹거나. 이 기름은 뭘 의미해요? 성령님을 의미해요. 성령님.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실 때 이렇게 기도해요. 주 하느님께서 나를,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어, 기름을 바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내려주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기름은 바로 뭘 의미하냐면 성령님을 의미해요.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그리스어로 하면 그리스도고, 크리스마 성묘라고 하죠. 그렇죠? 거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카리스마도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리, 그리고 이거를 이제 히브리어로 하면 메시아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요한이 딱 왔죠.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한테 보고, 야, 너는 시몬이구나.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어디서는 요나의 아들 시몬이구나. 그때는 이름을 한 두세 개씩 가졌어요. 다 사람들이. 그래서 아무튼 상관없습니다. 아버지가 누구든. 같은 베드로예요. 그래서 베드로한테 어, 너는 이제 시몬이구나. 나는 이제 너를 뭐라고 부르겠다? 케파라고 부르겠다. 케파는 번역하면 무슨 뜻이에요? 베드로. 어, 케파는 번역하면 베드로다. 베드로는 번역하면 무슨 뜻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예, 예, 돌이란 뜻이에요. 돌. 페트라라는 별, 별, 별명이 아니라 본명 가지신 분 계세요? 페트라. 예, 페트라도 이제 베드로에서 나온 겁니다. 돌입니다. 반석. 내가 너 위에, 너는 돌이다 이거예요. 너 위에 교회를 세울 터인즉 아무도 죽음의 힘도 그거를 누르지 못할 거다. 지금까지 잘 보세요. 요한과 이제 요한과 안드레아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께 왔어요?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왔어요. 그 다음에 베드로는 누구를 통해서 왔어요? 안드레아를 통해서 왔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너는 반석이다. 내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면서 뭘 생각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베드로 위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중재자. 예수님이 우리한테 직접 절대로 안 나타나세요. 교회 자체가 뭐냐면은 어, 항구예요. 항구. 우리들과 이 예수님이, 예수님은 여기까지 오시고 우리들은 이 교회까지 와서 만날 수 있는 이가 이제 바로 여기 교회가 중재자인 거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내 스스로 얘 양심적으로 해서 하느님을 충분히 만날 수 있다. 하느님을 충분히 만나서 하느님께 죄의 용서를 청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개신교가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조심스럽게 개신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 교회를 인정하지 않는 개신교 있잖아요. 개신교는 죄를 지으면 고해성사 중재자가 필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 신부님한테 고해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하느님 앞에 가면 절대 입도 안 떨어져요, 여러분들. 쥐구멍만 찾을 겁니다. 그냥 창피하고 막 그래가지고. 중재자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덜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이 중재자를 계속 세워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개신교는 뭐가 문제냐면 교회를 예수님이 베드로 위에 세우신 교회를 인정을 안 해요. 예수님이 교회를 통해서 오라고 했는데 그들은 어떻게 해요? 직접 교회에 와서 하느님 저 오늘 간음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럼 끝이에요. 본인들이 하느님과 직접 통교를 해서 죄를 용서받는 거예요. 용서가 돼요, 안 돼요? 뭐 될 수도 있죠. 될 수도 있는데 뭐 굉장히 성인들은 될 수도 있겠죠. 진짜 그분들이 하느님이랑 만날 수 있으면, 정말 만날 수 있으면. 근데 과연 그들이 하느님이라고 하는 사람 게 정말 하느님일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느님을 만날 수 있었던 사람은 몇 명이에요? 한 명밖에 없어요. 누구예요? 모세입니다. 모세만이 어디로 올라, 하느님이 사시는 어디로 올라가요? 시나이 산에 올라가서 하느님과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하지 않고서는, 모세가 가져온 십계명판이나 모세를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하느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들은 어떻게 가려고 그래요? 바로 하느님께 직접 하느님을 만나려고 해서 그들이 만들어낸 게 뭐예요? 그들이 우리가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끌어내온 하느님 우리가 직접 만들자. 어, 도대체 그 하느님을 그래서 금을 다 금붙이를 계속 불 속에 확 넣었더니 뭐가 튀어나왔어요? 황금 송아지가 튀어나온 거예요. 그들이 우상을 만들려고 해서 황금 송아지가 우상이 아니에요. 그들은 그들이 믿는 하느님을 만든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중재자를 통하지 않고 가려고 하면 그들이 믿는 자기들이 만들어낸, 그러니까 사무엘도 자기들 한계 내에서는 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도 그게 하느님인지 몰라요. 그렇죠? 그게 우리들 한계예요.
근데 내가 그 내 한계를 그 중재 이렇게 배를 건너가고 계단도 건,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건너야지 열 계단 한꺼번에 오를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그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 하느님께서 이렇게 마련해 오신 그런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바로 뛰어 오르려다 보면은 우리가 한계가 있으니까 우리 외에 있는 분들을 우리 안에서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들이 봤던 금송아지, 세계에 존재하는. 그러나 하느님은 금송아지보다 훨씬 크신 분인 거죠. 그래서 그들이 우상, 그렇게 하다 보면 우상을 섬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하느님께 가지지 않으면 내 마음에 우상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난 양심대로 살면 되지. 어? 내가, 나는 하느님이 있다고 믿어. 다 그들이 만들어낸 우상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걸 먼저 믿지 않으면 우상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 뭐죠? 그 부자와 라자로 이야기 알죠? 부자와 라자로, 라자, 부자는 어디로 갔어요? 지옥에 갔고, 라자로는, 부자가 왜 지옥에 갔어요? 그냥 부자라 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야기가. 부자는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부자 있어요, 없어요? 네, 참 다행이에요. 거지는 어디로 갔어요? 천당으로. 그냥 거지는 왜 천당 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거지니까 천당 간 거예요. 성경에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아무튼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는 예, 낙타가 바늘구멍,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냥 부자는 무조건 지옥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부자가 그러는 거예요. 부자가 어, 내 형제들이 지옥 오면 나를 자꾸 괴롭힐 테니까 내 형제들이 지옥 오지 않게 이 라자로를 다시 살려내서 부활시켜서 내 형제들한테 좀 어, 가서 좀 회개 좀 하라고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아니 그들에게는 하느님을 믿을 수 있는 모세와 예언서가 있지, 그러니까 성경이 있지 않느냐. 성경이 뭐예요? 중재자예요, 중재자. 성경이 있지 않느냐. 아, 그들은 성경만 가지고는 절대 하느님을 믿지 않을 겁니다. 죽은 사람이 부활해서 나타나야 예수님이 그런 우리들 마음에 있는 거예요. 부활한 예수님이 나한테 나타나면 믿겠다 이거죠. 부활한 사람이 나타나야 그 내 형제들이 믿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천만의 말씀이다. 너희 그, 그들이 모세와 예언서를 믿지 않으면 부활한 사람이 나타나도 절대로 믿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부활한 예수님이 나타나면 믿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 봐도 하느님 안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 끝 삼 년 동안 보던 사람들도 아, 예수님 저에게 아버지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나를 보는 게 곧 아버지를 보는 건데 중재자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나타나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나타났을 때 많은 사람, 예수님을 본 많은 사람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마태복음인가? 이렇게 써요. 부활한 예수님이 나타나도 못 믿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우리를 중재자로, 예수님이 성경을 쓰셨어요? 안 쓰셨어요? 예수님이 성경을, 무슨 성경을 쓰셨어요? 예수님 복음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은 한자도 성경을 안 쓰셨어요. 성경은 나중에 나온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을 쓰신 게 아니라 성경을 쓰도록 이 성경 교회가, 교회 내에 사람들이 쓴 거예요. 먼저 뭘 만드셨어요? 교회를 만드셨어요. 교회를 통해서 오라고 만드신 거예요. 성경도 교회가 다 정한 거예요. 몇 권 몇 권 많은 성경들 중에. 그러니까 교회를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 누구, 예수님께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먼저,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교회를 먼저 믿지 않으면 우리들도 우상을 만들거나 절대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또 그리고 특별히 이런 교회에 우리를 불러주신 하느님께 너무 감사드리죠. 이 중재자의 역할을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해야 돼요? 밖에 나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가서 아 빨리 우리 예수님은 하늘 나라에 뭐, 뭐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러 십자가에 못 박혀, 그 안 믿는 사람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그 사람들 얘기부터 시작해요. 네 아들 뭐 대학 붙었냐, 아 막 그러면 그런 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면은 누구와 누구를 중재해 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과 누구를 중재해 주는 거예요? 지금, 지금까지 제대로 들었다면 여러분들은 교회라는 말이 나왔어야 돼요. 예수님은 누구와 누구를 중재하는 거예요? 하느님 아버지와 인간을 중재하는 거고, 그렇죠? 성모님은 누구와 누구를 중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우리를 중재. 성모님 없었으면 그리스도가 우리한테 못 오잖아요, 그렇죠? 또 교회는 누구와 누구를 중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네, 신자들을 중재하는 거예요. 그럼 신자들은 누구와 누구를 중재해야 돼요? 안 믿는 사람과 교회를 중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교회 끌고 나오기만 하면 돼요. 교회를 뭐 우선적으로 믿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 교회에 불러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도 우리 중재의 그런 소명을 깊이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